진심으로 포장된 거친 말도 상처를 남깁니다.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. 나는 그냥 솔직했을 뿐이야. 하지만 진심이라 해서 상대의 마음이 덜 아픈 건 아닙니다. 말은 의도보다 울림으로 기억됩니다. 그대의 말이 따뜻했다면 그 울림은 향기가 되고, 그대의 말이 날카로웠다면 그 울림은 상처가 됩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입은 작지만 세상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. 진심이란 이름으로 던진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. 말은 귀로 들리지만 가슴에 새겨집니다. 그러니 말하기 전에 한 번만 마음을 살피십시오. 그 마음이 자비라면 그대의 말은 꽃이 될 것입니다.